레인보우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선생님 레슨 노트에 있는 둘리가 뭐라고 얘기해줘요? 빠른 손가락 운동을 시켜보기. 와, 맞아요. 오늘 레슨 노트 선생님 바뀌었죠? 빼빼로도 보이고 예쁜 별도 보이잖아요. 자, 오늘 레슨대로 빠른 손가락 운동을 시켜볼 거예요. 빠른 손가락 운동을 시켜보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레인보우 선생님 수업이 끝나고 났는데 저 교구 수업 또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했을 때 선생님이 오늘 혼자서 복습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요. 교구장으로 가서 선생님이 여기 번호가 써 있다 그랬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교구 번호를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선생님 지난번에 9단계에서 뭐 좋아한다 그랬죠? 선생님은 네잎클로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기억하듯이 우리 친구들도 나 선생님 8단계에 나오는 그 예쁜 손가락 요 교구 좋아해요. 그러면 그 교구를 기억하는 거예요. 번호를. 8-1. 그리고 꺼내갖고 와서 요 옆에 문제가 나와 있잖아요. 색상에 맞는 계이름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옆에 뭐라 그랬어요? 방법도 있네요. 쓸 수 있어요 했으면 뭐가 필요해요? 자석 없어도 되죠. 오늘은 보드마카만 갖고 자리에 앉아서 얼마든지 배운 거 복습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선생님이 손가락 운동을 시켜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른손 왼손을 먼저 설명해 줄 거예요. 그런데 오른손과 왼손이 선생님 저는 자꾸 헷갈려요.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오늘 선생님 교구에서 쉽게 만나보실 거예요. 오른손은 하늘색, 왼손은 보라색 옷을 입고 있잖아요. 근데 밑에 보니까 보라색 나와 있고 하늘색이 나와 있어요. 그쵸? 하늘색과 보라색이 이렇게 손 모양으로 나와 있는 걸 보고 오른손인지 왼손인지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예쁘게 만들었는데 우리 친구들 너무 너무 상상력 좋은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이 교구를 보고 뭐라고 하면요. 선생님 저 얘 전자레인지인 줄 알았어요. 이래요. 어? 진짜 그러고 보니까 전자레인지 같죠? <laughs> 자, 우리 오늘 수업 재밌게 해봐요. 그리고 집에 가서 정말 전자레인지에다가 맛있는 거 데펴갖고 엄마하고 같이 먹어볼 거예요. 자, 오늘은 오른손 번호 뭐라고 써 있어요? 2, 3, 4. 왼손 4, 3, 2. 근데 두둥, 여기가 2, 3, 4면 왼손도 2, 3, 4가 돼야 되잖아요.
헉, 아니래, 아니래. 맞아요, 맞아요. 아니죠. 우리 손과 손을 아마 뽀뽀시켜 보세요. 손과 손을 뽀뽀시켜 보면 왼손은 도를 5번으로 치게 되어 있어요. 그쵸? 그래서 검은 것만 번호가 반대예요. 요거 꼭 기억해 줘야 돼요. 그리고 내려와 볼까요? 번호 크게 읽어주세요. 옆에 것도. 아, 우리 저기 선생님이 여기서 들어보니까 누가 이렇게 읽어요. 2, 3, 3, 4, 2, 2, 3, 3, 2, 3, 4. 이 친구 영어학원에서 바로 왔나 봐. <laughs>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이거 뭐예요? 2, 3, 3, 4. 우리 보면 저기 선생님이랑 수업하는 친구들 보면 이렇게 말해요. 그냥 2, 3, 3, 4라고도 안 하지. 2, 3, 3, 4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오늘은 쉽게 설명해 줄게요. 2, 3, 3, 4. 2, 2, 3, 3. 쏙쏙 들어오죠? 자, 그 다음에는 손을 준비하세요. 손을 준비한 다음에 나는 보라색이 좋아. 그럼 보라색 위에 먼저 올려놓을 거예요. 보라색이 먼저 올려놓고 2, 3, 3, 4잖아요. 맞아요. 오늘은 선생님이 손을 살짝 보여줬어요. 왜냐면 선생님이 오늘 흰색 장갑을 안 꼈잖아요. 너무 땀이 나가지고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젖은 장갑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서 오늘은 선생님이 그냥 손을 살짝 올려놓을게요. 자, 오늘 그래서 나는 왼손 보라색을 좋아해. 그러면 2, 3, 3, 4잖아요. 얘를 건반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2, 3, 3, 4. 또 그 다음 2번 뭐예요? 2, 2, 3, 4. 맞아요. 2, 2, 3, 3. 이거 맞아요. 자, 2, 2, 3, 3. 그 다음에 먼저 요거 먼저 해도 돼요. 왼손 먼저. 자, 4, 3, 2, 2죠? 4, 3, 2, 2. 와, 쉽다. 아니요. 여기서 끝날 리가 없죠. 요렇게 수업한 다음에 오늘의 미션은 뭘까요? 요거 다 풀자는 미션 아니에요. 8단계잖아요. 8단계 친구들 잘하잖아요. 자, 오늘부터 미션을 보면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오면 오자마자 몇 단계? 8-1 교구를 찾아서 앉은 다음에 손가락 연습을 매일매일 몇 번씩 한다? 5번씩. 아, 좋아요, 좋아요. 자, 3번. 3번씩 오른손, 왼손 요 보드판 위에서 손가락 연습할 거예요. 손가락 빠른 운동을 한 다음에 어디로 간다? 피아노실로 간다. 오늘 친구들 8-1 첫 시간인데 너무너무 재밌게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 8-2에서 만나요. 안녕.